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한 번쯤은 그때 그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그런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그 선택, 그 결정, 그 행동, 그 실수가 시간만 되돌릴 수 있더라면 나는 그때 그 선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나는 그때 그 행동을 하지 않았을 텐데, 그 실수를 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내가 왜 전쟁에 나가지 않았을까? 내가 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을까? 지금 너무 많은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됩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여러분 자리를 이탈하면 사단은 공격을 합니다. 다윗이 있어야 할 자리는 예루살렘에 있어서는 안 되고 전쟁터에 나가야 되는 겁니다. 열심히 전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의 삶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6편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메어주신, 하나님께서 재어준 구역 안에서 사는 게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어디에 있을 때요? 주님께서 줄로 재어준 구역 안에 있을 때입니다. 우리의 자리를 이탈하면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구원의 감격의 자리를 버려서는 안 돼요. 감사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예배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돼요. 기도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충성 헌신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내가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고 가장 큰 복입니다. 다윗은 전령을 보내어 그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알았어요. 우리아의 아내라는 걸. 그러면 다윗은 멈춰야 됩니다. 우리의 아내, 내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는 그 말씀 앞에 다윗은 자신의 감정, 다윗은 자신 안에 있는 욕구, 생각을 꺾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꺾지 않고 그 여인과 동침을 합니다. 말씀 앞에 꺾이지를 못해요. 옳음 앞에 자신의 그름을 내려놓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말씀의 통치를 받기 원합니다. 다윗이 죄를 짓고 난 후에 어리석은 생각을 합니다. 밧세바의 범죄뿐만 아니라 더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바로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죽입니다. 여기서 깨달아야 거, 죄를 가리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죄는 더 커져간다는 겁니다. 죄는 가릴 수 없습니다. 죄는 가리는 것이 아니라 죄는 예수의 보혈의 피로 씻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죄가 지었습니까? 고백하는 게 축복이에요. 내가 죄를 버려야지만 내 인생에 형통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 28장 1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 받으리라. 아멘. 죄를 자복하고 버리면 하나님이 먼저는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살 길을 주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회개하기 시작할 때 인생은 아름다워지기 시작합니다. 회개하기 시작할 때 생명의 문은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 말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진리 안에서만, 말씀 안에서만, 내가 회개하였을 때만, 내가 다시 은혜 자리로 돌아갔을 때만이 내 인생은 자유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